자, 반갑습니다. 아빠달려. 자, 오늘도 카메라를 들고 어, 뛰러 나왔습니다. 유튜브를 하고 영상을 이렇게 올리다 보면 어, 대회가 없을 때는 아, 오늘은 뭘 올려보지? 무슨 말을 해보지? 이런 고민들 많이 하거든요. 제가 며칠 전에 어, 이렇게 어떤 식당 앞을 달리고 있는데 아, 식당 앞에서 이렇게 여럿이 모여서 담배를 피시는 어, 분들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생각났어요. 금연, 그러니까 담배를 끊는 거죠. 금연과 러닝의 공통점 세 가지 한번 말해 보겠습니다. 아, 저도 한 십 년 이상 담배를 피다가 지금은 끊은 지 구 년이 넘었고 십 년이 다 돼가거든요, 정확하게. 그 기간 동안 진짜 가슴에 손을 얹고 단 한 대도 안 피웠습니다. 그래서 제 경험자로서 어, 느낀 공통점 한 세 가지 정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거 뭐 당연한 거겠죠. 건강해집니다. 뭐 담배가 몸에 해로운 건 다 아시기 때문에 어, 담배를 끊으면 뭐 건강해지겠죠. <laughs> 건강해지겠고, 예, 러닝도 운동이기 때문에 야, 꾸준하게 하면 뭐 마찬가지로 당연히 건강해지겠죠. 이건 뭐 어, 너무 당연한 말이니까 자, 빨리 넘어가고요. 자, 두 번째, 두 번째, 어, 시작이 어렵지 꾸준하게 하다 보면 그동안 한 게 아까워서 계속 하게 됩니다. 어, 러닝도 어, 처음에 할까 말까 망설이다가 어, 뛰기 시작하고 한 달 정도 꾸준히 뛰다 보면 어, 몸도 좋아지는 게 느껴지고 그동안 한 달 동안 해온 게 아까워서 계속 하게 되더라고요. 어, 습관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금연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처음에 일주일, 뭐 이 주일 굉장히 힘들거든요. 근데 그게 넘어가고 한 달이 되고 두 달이 되면 내가 끄는 게 아까워서 어, 못 피게 됩니다. 뭐 금연이 습관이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금연이든 러닝이든 어, 시작을 망설이고 계시는 분들 어, 일단 시작해 보십시오. 독하게 마음 먹고 시작을 하면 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내일부터 해야지, 모레부터 해야지 이런 건 안 좋아요. 러닝이든 금연이든 지금 당장 시작해야 됩니다. 내일 되면 내 마음이 또 어떻게 바뀔지 모르거든요.
그리고 세 번째, 어, 남들한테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뭐 인정받기 위해서 사는 건 아니지만 그 인정을 받음으로써 저는 자존감이 올라가더라고요. 러닝을 꾸준하게 하고 뭐 그렇게 해서 마라톤 대회도 나가고 이렇게 하면 주변에서 사람들이 야, 니 대단하다, 마라톤도 나가고 멋지다 이런 말 말씀하시거든요. 금연도 마찬가지입니다. 나 담배 끊었다, 이제 담배 안 핀다. 주변에서 뭐 아이 독한 놈, 니랑 못 놀겠다 이런 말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 대단하다, 쉽지 않은데 잘하고 있다 이런 말 하면서 인정해 주거든요. 어, 그러다 보면 내 자신의 자존감이 많이 올라가지더라고요. 근데 한 가지 차이점은 있습니다. 지나친 러닝은 <laughs> 집에서 사람같이 못할 수도 있습니다. 적당히 해야 됩니다. 러닝은. 러닝이든 금연이든 다 건강해지기 위해서 시도하고 뭐 도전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 두 가지 모두 도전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각자 따로따로 도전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모두 꼭 성공하셔서 보다 더 건강하게 즐길 수 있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정말 좋죠? 아, 저는 영상 촬영을 위해서 여기 공원에 나왔고요. 이제 워밍업을 끝내고 트랙으로 자리를 옮겨서 어, 오늘은 트랙에서 좀 훈련을 해볼까 합니다. 오늘은 인터벌을 해볼 건데요. 아, 이거 혼자서 영상을 찍다 보니까 인터벌 영상으로는 뭐 그렇게 볼만한 영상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혹시나 <laughs> 뭐 그러실 분들 많이 없으시겠지만 저희 뭐 제가 어떻게 훈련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제 인스타 훈련 계정 오시면 제가 어 뭐 상세하게는 아니지만 간략하게 남겨놓습니다. 어, 부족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